미국을 덮친 초강력 한파로 남부 플로리다에서 이구아나들이 얼어붙은 채 나무에서 떨어지는 진풍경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AP통신에 따르면 1일 플로리다에는 1989년 이후 가장 차가운 기단이 유입되면서 일부 지역 기온이 섭씨 영하로 내려갔습니다. 데이토나 비치는 영하 5도, 멜버른 영하 4도, 베로비치는 영하 3도를 기록했고 템파에는 이례적으로 눈발까지 날렸습니다. 이 과정에서 추위에 기절한 이구아나들이 나무에서 떨어져 움직이지 못한 채 발견되고 있습니다. 플로리다 어류 야생동물 보호위원회는 주민들에게 이런 이구아나를 발견하면 보호소로 옮겨달라며 외래종인 녹색 이구아나를 별도 허가 없이 수거할 수 있도록 임시 규정을 마련했습니다. 당국은 기온이 0도 가까이 떨어지면 파충류가 일시적으로 몸을 움직이지 못하는 휴면 상태에 들어가며 한파가 길어질 경우 폐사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이번 한파로 플로리다의 딸기와 오렌지 농가에서는 작물 보호를 위해 물을 뿌려 얼음막을 만드는 모습도 포착됐습니다. 지난달 말부터 이어진 눈폭풍과 한파로 미국 전역에서 110명 넘는 사망자와 대규모 정전 피해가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금까지 DALKORA 뉴스였습니다.